여러분 안녕하세요. 채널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스유브이를 사랑하는 분들, 도시 속 모험을 즐기는 분들, 그리고 토요타 팬들에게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알에이브이포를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이기 때문인데요. 토요타의 베스트셀링 에스유브이가 더욱 놀라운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되었고, 여러분이 예상치 못한 부분들까지 개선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알에이브이포를 처음 보는 순간부터 토요타 디자인팀이 얼마나 대담하게 현대적인 스타일을 추구했는지 느껴지며, 동시에 견고하고 모험적인 느낌은 그대로 유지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엘이디 헤드램프와 더 고급스럽고 당당해 보이는 새 그릴 디자인, 그리고 은은한 크롬 포인트가 어우러져 프리미엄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차체는 더 넓어졌고 선이 더욱 또렷해졌으며 트림에 따라 십팔 인치부터 이십 인치까지 선택 가능한 휠은 역동적이고 공격적인 느낌을 줘 도시와 오프로드 어디든 잘 어울리는 인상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다이내믹 엘이디 시그니처 테일램프와 스포티한 리어 범퍼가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세련되고 자신감 있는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완성합니다. 하지만 알에이브이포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히 외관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은 다양한 운전자 스타일에 맞춘 여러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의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이백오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일상주행이나 주말 여행에 안성맞춤인 부드럽고 민첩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인기 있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더욱 향상된 토요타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해 약 이백이십오 마력의 종합 출력을 제공하고 연비는 무려 복합 사십삼 엠피지, 약 리터당 십팔 점 삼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리며 동급 최고 수준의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더 강력한 주행 성능과 전륜 기반 에이더블유디를 원한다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알에이브이포 프라임이 정답입니다. 이 모델은 무려 삼백이 마력의 출력을 내며 제로백 오 점 오 초대를 자랑하고 순수전기 주행도 최대 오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해 성능과 효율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주행 감각에서도 이천이십육 년형 알에이브이포는 더욱 정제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더욱 안정적인 승차감을 위해 재조정되었고 소음 차단 및 소재 개선으로 정숙성이 향상되었으며 조향감도 더욱 날카롭고 반응성이 뛰어나졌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층 고급스러워진 소재와 새로운 컬러 조합, 그리고 마침내 시대에 부합하는 첨단 기술들이 눈에 띕니다. 중심에는 십이 점 삼 인치로 업그레이드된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하고 있으며 최신 토요타 인터페이스를 탑재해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 오티에이 업데이트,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디지털 계기판을 지원합니다. 상위 트림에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통풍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제이비엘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까지 제공되어 더욱 몰입감 있는 주행을 선사합니다.
또한 새로운 무드 조명 시스템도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더욱 고급스러운 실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공간 활용 면에서도 알에이브이포는 여전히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이 열까지 넉넉한 legroom, 넓게 열리는 뒷문으로 편리한 탑승, 그리고 좌석을 접었을 때 최대 약 칠십이 빵 피트, 약 천구백팔십 리터 위적재 공간이 제공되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합니다. 사용자의 피드백을 반영해 무선 충전기는 더욱 편리한 위치로 옮겨졌고, 볼륨과 공조 컨트롤의 물리적 다이얼이 다시 추가된 점도 매우 환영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알에이브이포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바로 이 에스유브이가 도시형 실용성과 오프로드 활용성을 동시에 갖췄다는 점입니다. 티알디 오프로드 trim을 선택하면 all-terrain 타이어, 업그레이드된 서스펜션, 하부 보호 장치, 그리고 Multi Terrain Select 기능이 적용되어 진흙길이나 바위길에서도 놀라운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동시에 도시에서도 운전과 주차가 매우 쉬운 이유는 컴팩트한 차체 크기, 좁은 회전 반경, 업그레이드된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과 스마트 주차 센서 덕분입니다. 안전성 역시 토요타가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이천이십육 알에이브이포는 최신 토요타 Safety Sense 삼 점 영을 기본으로 탑재합니다. 여기에 포함된 기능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후측방 교차 충돌 경고, 보행자 감지 시스템, 그리고 곡선 도로나 느린 차량 접근 시 부드럽게 제동 및 조향을 도와주는 Proactive Driving Assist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알에이브이포는 가족, 출퇴근자, 그리고 주말 모험가들 모두를 위한 가장 안전하고 다재다능한 에스유브이 중 하나로 확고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가격 면에서도 경쟁력은 여전합니다. 기본 엘이 trim은 약 삼만 오백 달러, 한화 약 사천삼백만 원 부터 시작하며 엑스엘이와 Limited trim은 편의 사양과 고급 옵션에 따라 점진적으로 가격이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만 삼천 달러부터 시작하고 고성능과 전기 주행이 가능한 알에이브이포 프라임은 약 사만 천 달러부터 시작되며 일부 지역에서는 세금 공제나 보조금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술, 효율성, 실용성, 신뢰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볼 때 알에이브이포는 여전히 놀라운 가치를 제공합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알에이브이포는 이미 성공한 공식을 단순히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더 세련되고 현대적으로 다듬어 전반적인 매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믿을 수 있는 출퇴근용 에스유브이, 연료 절약형 하이브리드, 오프로드를 즐기는 모험 에스유브이, 혹은 가족을 위한 첨단 패밀리카, 알에이브이포는 모든 조건을 만족시킬 수 있고 바로 이것이 토요타의 품질과 자신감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알에이브이포는 결코 요란하지 않지만 딱 한 번 운전해보는 순간 여러분의 신뢰를 얻게 될 그런 에스유브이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더 완벽하게 시장을 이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